인사이트 이소현 기자. 개봉 전부터 많은 기대를 모은 영화 메이즈러너가 개봉일 박스오피스 1위를 달성했다. 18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지난 17일 영화 메이즈러너 데스큐어는 22만 명의 관객을 동원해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했다. 동일 개봉한 코믹 영화 그것만이 내 세상은 12만 명을 모으며 2위에 안착했다. 이어 6월 민주항쟁을 그린 영화는 9만 615명을 모으며 3위에 머물렀다. 영화 메이즈러너 데스큐어는 국내 개봉 당시 300만 관객을 모으며 흥행 신화를 이룬 전작들의 명성에 걸맞게 개봉일 오전 예매율로 압도적 1위를 기록했다. 또 개봉 당일 20만 명 이상의 관객 유치에 성공하며 그 저력을 입증했다. 이는 만을 넘은 영화 신과 함께 죄와 벌, 600만을 넘은 영화를 뛰어넘은 기록이라 더욱 의미가 크다. 한편 메이즈러너 데스큐어는 인류의 운명이 걸린 위키드의 위험한 계획에 맞서기 위해 다시 미로로 들어간 토마스와 러너들의 마지막 생존 사투를 그린 영화다. 외화 시리즈물 중에서도 주로 3번째 시리즈는 혹평을 받는 경우가 잦지만 메이즈러너 데스큐어는 액션과 연출, 연기가 모두 완벽해 기대 이상이라는 호평을 얻고 있다. 평점 역대 최고라 호평받고 있는 영화 메이즈러너 데스큐어 실시간 후기 시리즈의 마지막을 장식할 영화 메이즈러너 데스큐어가 높은 예매율을 기록하며 관객들의 호평을 얻고 있다. 역대급 스케일 예고한 영화 메이즈러너. 이번 주 수요일 국내 최초 개봉 메이즈러너 시리즈 마지막 편인 메이즈러너 데스큐어가 수요일인 오는 17일 전 세계 최초로 국내 개봉한다.